안녕하세요. 눈물 없는 노후를 위한 연금의 여왕. 저는 진행을 맡은 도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금의 여왕이 되고픈 새내기 연금공주 수빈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13년차 신인 개그맨 신윤승입니다. 저도 사실 노후가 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마음이 매우 콩닥콩닥합니다. 열심히 배우고 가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오조입니다. 뭐 사실 드라마나 예능이 아닌 이런 좌담 형태가 좀 어색하긴 한데 제가 워낙 관심이 또 많은 분야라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연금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핫한 키워드긴 하지만요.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팁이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이 방출이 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이 자리가 좀 경력직으로 제가 앉아있는 거기 때문에.
아, 선배시구나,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만큼은 또 선배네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제일 근데 어린데 약간 은퇴랑 이런 건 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많이 먼 거 아니에요, 아직은?
네.
근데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니까 나이랑 연금에 대한 공부의 그 깊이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더 그 깊이를 깊게 한번 공부해볼 생각입니다. 예.
그런 얘기를 누구보다 가볍게 하고 계시네요. <laughs> 깊은 얘기를.
아니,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부러워요. 어릴수록 이걸 빨리 접했다는 게 이 분야가 좀 살펴보니까 어릴수록 더 빠르게 관심 갖고 봐야 돼서 그러면 더 유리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거기에 대한 좋은 길잡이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 콕콕 집어서 말씀해 주실 전문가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100세시대연구소 김진웅 소장님 모셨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100세 시대 연금 설계를 지원을 도와드릴 100세 시대 연구소 소장 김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벌써 믿음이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소장님 우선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다들 각자 돈은 열심히 벌고 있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이 은퇴 준비라는 게 사실 좀 아득해요. 특히 아까 오지호 씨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빈 씨처럼 어리면 어릴수록 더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연금이라는 게 나이랑 상관없이 준비가 필요한 건 맞죠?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연금이라고 하면은 약간 노후 준비와 관련된 일이다 보니까 뭐 당장 젊으신 분들은 나랑은 크게 상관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20, 30대부터 이 연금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각 연령대별로 필요한 자산관리와 그 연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또 한 번 왔다고 소장님 마음을 캐치를 딱 했어요. 지금 20, 30대 얘기 나오니까 유일하게 제가 20, 30대잖아요. 네, 딱 맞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20, 30대 관련된 사연 하나를 읽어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네.
네, 소장님 허락 받았습니다.
아, 네. 네, 준비
네.
제가 그럼 사연을
너무 많이 하셨네요.
야, 이거 조금 경력직한테 밀리는 느낌인데.
그러니까요. 조금 분발해야 될 것
아, 부러운데.
자,
<laughs> 네,
같아요.
아, 옆자리에 앉은 것부터 너무 질투나는데.
분발하세요. 네, 높은
아, 자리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잘 들어보세요.
네.
네, 연금공주가 읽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 여자입니다. 그냥 평범한 30 중반 싱글이에요. 연봉 3,500 정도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조만간 300 정도 올려서 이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자란 환경도 그냥 평범합니다. 평생 회사 다니신 아버지랑 전업주부 어머니, 그리고 위로는 오빠 하나 있어요. 오빠는 장가가서 지금 따로 살고 있고 저도 지금 사귀는 남자랑 1년 정도 뒤에 결혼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남들처럼 신나게 놀고 쓰고 할 여력이 별로 없어요. 결혼자금 적금 붓고 따로 모으는 돈 조금이랑 부모님 생활비 약간 보태드리면 정말 데이트하고 1년에 2번 정도 싼 곳으로 여행 다녀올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근데 뭐 딱히 불만은 없습니다. 나중에 더 잘 살기 위한 기간이라 생각하며 돈 안 쓰기 챌린지도 하고 아끼기 클럽 같은 데도 가입해서 알뜰살뜰 사는 것에 재미를 붙여보려 하는데 요즘 저를 흔드는 상황이 하나 생겼어요. 바로 제 대학 동창입니다. 저랑 환경은 비슷한데 씀씀이가 정말 달라요. 매달 명품을 할부로 구매하고 차도 외제차 탑니다. 버는 돈은 고스란히 다 할부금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산 명품을 2, 3년에 한 번씩 중고로 팔고 다시 새 명품을 사고 나름 중고 명품 재테크를 하면서 돈을 좀 만지더라고요. 어머나. 그러면서 저한테 젊음 지나면 억울할 일밖에 없는데 구질구질하게 살다 젊은 시절 다 보내는 짓 할 거냐고 살짝 구박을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러거나 말거나 했다가 최근 동창 모임 나갔다가 브랜드 제품 하나 없는 사람이 저뿐인 걸 알고 소위 현타가 좀 왔어요. 푼돈 모아 푼돈이라며 현재를 즐기는 게 지혜로운 거라 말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좀 외롭더라고요. 저 제대로 살고 있는 걸까요? 아, 잠깐만, 이거 좀 눈물 나는데?
와, 이게 약간 사연이라기보다는 거의 인생 상담 같아요.
네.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와, 쟤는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하고 다니는 건 완전 다르고.
펑펑 쓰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들은 사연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나름 종잣돈 모아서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다 현재를 즐기면서 행복한 것 같으니까 소위 말하는 현실 자각 타임이 온 것 같다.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소장님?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이제 이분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런 젊은 나이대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겪는 갈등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이제 뭔가 모으기는 해야 되는데 이제 남들 씀씀이는 크고 행복해 보이니까 사실은 자기는 좀 만족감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에 어떻게 보면 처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참 비교하는 마음이 내 목표를 달성하는데 굉장히 계속 방해를 하는 거기도
맞아요.
맞아, 맞아.
하면서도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나랑 너무 다르게 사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좀 똑똑하게 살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꾸 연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항상 느꼈던 건데 돈을 제대로 모으려면 사실은 귀가 좀 두꺼워야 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귀가 너무 두꺼워 보이시네요. <laughs> 귀가 되게 잘생기셨다.
실제 귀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laughs>
네. <laughs>
실제 만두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네. 네.
<laughs>
사실 뭐 어디에 투자하는 게 좋다더라 하고 따라가서 몰빵했다가 사실 허탈해지시는 분들 진짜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본 종잣돈을 아마 이제 시드머니라고
네.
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어느 정도 일하다가 이제 즐길 수 있는 나이와 건강이 허락될 때 이제 스스로 은퇴를 결정을 하고 제대로 준비가 안 됐다고 하면은 이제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허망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화를 보면 엔딩이 좀 흐지부지하면은 되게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우리들의 인생도 어떻게 보면 한 편의 영화라고 할 수가
비유 딱 좋다.
아.
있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 인생, 중요한 인생을 개연성이 없이 어느 한 지점에서 허무하게 좀 마무리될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죠.
어머나.